이제 치아 교정이라고 하면 치아를 움직이는 걸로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아들을 움직여주면 얼굴 형태 자체가 변하기 때문에 어, 턱까지도 변하지 않는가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성인의 경우 턱이나 이런 부분에 골격적인 성장은 없기 때문에 턱이 더 자라 나온다거나 턱이 들어간다거나 하지는 않고요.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성장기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 있어서 턱을 자라는 것을 조금 막아준다거나 조금 더 자라는 것을 도와주는 장치물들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비수술 교정 치료의 경우에 있어서는 골격적인 부분을 우리가 해결해 줄 수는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골격적인 부분을 해소하지 못하고 치아적인 이동만으로 마무리를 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치아의 각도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수술한 것처럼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골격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 안에서 치아를 어느 정도 움직였을 때 가장 보기 좋은지를 어, 진료하는 의사가 어, 면밀하게 진단을 하고 같이 잘 상담을 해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비대칭 같은 경우는 골격적으로 뼈 길이 자체가 다른 것이기 때문에 치아 이동을 해주는 교정만으로는 어, 비대칭을 해소해 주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어, 턱의 위치라든지 아니면 치아의 위치 때문에 턱이 움직여서 부정교합이 발생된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치아들을 이동시켜 주는 것만으로도 비대칭이 완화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전문 상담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역교정이라고 하면 치아 교정을 한번 하셨던 분들이 어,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교정을 해주게 되고 어, 원래 상태로 어느 정도 되돌려 주고 싶은 그러한 교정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어, 역교정을 한다고 해서 교정 이후에 뭐 몇 개, 몇 개월을 꼭 기다려야 한다거나 그런 것은 없지만 잇몸에 무리를 줄 수 있는 경우 같으면 애초에 시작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잇몸만 튼튼하시다고 하신다면 어, 교정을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역교정을 하는 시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어떤 교정을 해주게 되는지 범위에 조금 더 어, 방점이 찍힐 것 같습니다. 이제 옥니라고 하면 치아가 토끼니처럼 너무 안쪽으로 기울어져 보여서 어, 치아보다도 잇몸이 오히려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 그러한 것들을 이제 옥니가 되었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윗니가 너무 들어간 경우 같으면 아래턱이 움직이는 것에서도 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집어넣는 것은 심미적으로도 또 기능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금 더 바깥쪽으로 각도를 빼주는 그러한 역교정도 요즘은 해주는 추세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임플란트가 있게 되면 교정에 많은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 교정적으로 임플란트 치아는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이동, 외모의 변화라든지 치아의 이동에서 어, 임플란트가 방해를 준다라고 하면 제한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빼서라도 어, 치아 교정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정확한 진단과 어, 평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랑니가 잘 나 있을 경우에는 어, 가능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랑니는 보통은 매복이 되는 경우들이 현대인에서 굉장히 많은데요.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뽑는다고 해서 우리가 공간으로 여겨줄 수는 없습니다. 사용을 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작은 어금니들을 뽑아준다거나, 그리고 사랑니도 어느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입 안에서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경우 같으면 사랑니를 뽑아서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서 배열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결손치가 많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간을 반드시 교정으로만 끝낸다라거나 아니면 보철로만 끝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의 절충된 치료로밖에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완벽한 치료, 환자에게 좋은 치료를 해주기 위해서는 보철과 교정이 함께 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는 어, 보철물이기 때문에 본인의 치아를 어느 정도 깎고 손상을 시켜서 그 부분에 치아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어, 보철이 되겠습니다. 교정만으로 당연히 가능하다라고 하면 라미네이트와 같은 보철을 하지 않는 것이 치아 건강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치아의 모양이 좋지 않아서 어, 꼭 라미네이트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다거나 아니면 치아의 모양이 울퉁불퉁하다거나 했을 때는 라미네이트가 함께 들어가는 것이 어, 교정 후에 심미적인 것에서도 훨씬 더 좋을 수 있겠습니다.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 어, 기간적으로는 굉장히 짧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치아의 교정이 어려운 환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라미네이트로 해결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할 때도 있습니다. 어, 교정 진단부터 받고 그 다음에 충치 치료를 하는데요. 어, 교정을 하기 위해서 장치물을 붙여야 하는 곳에 충치가 있다면 당연히 충치 치료를 먼저 하여야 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이동은 하면서 어, 중간중간에 필요하면 어, 체크를 해서 충치 치료를 조금 교정과 함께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모든 충치 치료를 교정 전에 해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식의 치아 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해야 할 임플란트의 개수마저도 어, 조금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발치 교정이 필요한 환자는 어, 기존의 작은 어금니들을 뽑기도 합니다. 그런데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치아라면 원래 공간이 있어서 치아가 빠진 치아가 있는 그러한 환자라면 그러한 공간을 이용을 해서 교정 치료를 해주고, 그 공간을 이용을 해서 교정 치료를 해주게 되면 그 공간에는 이제는 더 이상 임플란트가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추후에 교정이 끝나고 나면 해주어야 하는 임플란트의 개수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교정 치료가 방향 자체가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왠지 나중에 발치 교정이 필요할 것 같았는데 이제는 발치 교정을 해서는 얼굴 형태 자체가 망가진다거나 심미적으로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발치 교정보다는 비발치 교정을 뭐 권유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을 관찰을 해서 이 시기에 잘 맞는 치료들을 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잇몸이 괜찮은 경우에는 물론 교정이 가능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교정이 안 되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중년 이후의 교정에 있어서는 중요한 것이 뼈 상태가 아무래도 조금은 더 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보다 기간적으로는 조금 더 걸릴 수가 있겠지만 당연히 교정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능적인 것들을 조금 더 치중을 하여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잇몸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에 있어서도 조금 더 제한적으로 치아들을 움직여 준다면 교정이 가능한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 상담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